우리 친구 오세요. 방금 타서 어떻게 타는지 알죠? 네. 자, 어른부터 먼저 탈게요. 아이 다리도 바깥으로 꺼내주세요. 자, 먼저 어른부터 출발하실게요. 어른부터. 자, 우리 친구들도 하나, 둘, 셋, 출발.
아. 자, 이제 마지막이야. 아.
아빠 어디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응, 이렇게. 이제 마지막이야. 어?
아빠 나랑 바꿔. 나 이제 내가 이거 들게.
이제 마지막. 아, 자, 이젠 다원이.
응, 바꿔. 줘.
자, 이거. 아니, 내가 계속 할게, 그냥. 한 장 더. 됐다. 또 이번엔 내 먼저. 아. <laughs>
들고 주세요. 아이고, 잘 가요.
여기, 이제 마지막.
안녕하세요. 마지막?
네.
버려줄게. 올라가세요.
네. 자, 이제 마지막이다.